네, 서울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100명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집단 감염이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어 안심할 수는 없는 단계인데요. 비교적 확산세가 완화된 가운데 이번 주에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진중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7일부터 일주일간 서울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일평균 125명으로 2주 전인 146명보다 감소했습니다. 감염 경로 조사 중인 확진자 수도 감소했습니다. 2주 전 전체 확진자의 29% 수준이었던 감염 경로 조사 중 사례는 지난주 27%로 줄었습니다. 확진 시 중증으로 이어질 위험이 높은 65세 이상의 확진자 비율은 2주 전 23.4%에서 지난주 22.1%를 보였고, 사망자 수는 2주 전 33명에서 지난주 29명으로 지속적으로 높은 수준입니다. 서울은 이달 들어 100명대를 유지하며 신규 확진자 수가 감소세를 보이고는 있지만 다중이용시설과 직장 내 집단 감염 발생은 여전한 상황입니다. 서울시는 31일 이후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 여부는 중대본과 논의 중에 있다며 이번 주 중에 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1월 31일 이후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 방안에 대해서는 확진자의 발생 추이라든지 감염에 관련되어져서 위험도 평가를 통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특히 중대본과 서울시 생활방역협의회를 통해 가지고 전문가 논의를 통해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설 연휴까지 사회적 거리두기에 관련되어진 거는 아마 이번 주 내로 결정이 될 예정입니다.
안심할 수 없는 코로나19 상황 속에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 실천은 지속적으로 강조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다음 달 14일까지 임시선별검사소를 운영한다며 조용한 전파 차단을 위해 검사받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BTV 뉴스 김진중입니다.